자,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찾기를 안 열고 귀마부터 나갔어요. 면상이신가요? 아닌데. 보통 여기를 열고 가시는 게 좋은데, 이거는 이걸 옆으로 붙여갖고 붙여서 풀겠다는 거죠. 차가 여기 들어설 수 있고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지금은 포가 차를 씌울 수가 없어요. 자, 올릴게요. 상으로 못 때리게 붙일게요. 아직은 포가 차를 못 씌웁니다. 지금 살을 닫으면 그때는 제가 차가 위험해질 수 있어요. 이거는 밀면은 상이 뒤로 빠지겠다, 뭐 그런 의미고, 상이 나가줄게요. 자, 막아 나가고요. 저도 궁수비 하겠습니다. 자, 붙이고. 자, 요런 자리 가고는 싶은데 요런 자리 가면 어떨게요? 올릴 수도 있죠. 뭐 차가 그럼 갈 데가 없고 이거 잡거나 그럼 포가 넘어가면 양차 걸리는 거니까 뒤로 한번 빠질까요? 근데 뒤로 빠지면 상대가 대차할 수도 있어요. 뭐 대차하고 포가 잡는다. 자, 상이 나가서 걸어보겠습니다. 땡기겠죠, 안으로. 자, 밀고요. 밀고 상 뒤로 빠질까요? 안 빠질까요? 빠지네요. 자, 압박. 이제는 차가 나가서 반대로 돌아갖고 이런 데 공격하고 싶긴 한데 아직은 뭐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상으로 때리는 것도 있는데 가장 무서운 수가 뭐냐면 이제 포장수. 그죠? 일단 차가 올라가 줄게요. 상으로 때리고 자꾸 뭐 마나올 수도 있고. 어렵네요. 자, 일단 포 들어가고, 일단 포가 상을 잡을 수는 없죠. 포가 상 잡으면 포가 사 때리면서 차 걸고 가니까 포가 상 잡기는 좀 부담될 거고요. 뭐 지금 거기를 굉장히 공격적인 지금 행마를 취하셨는데요. 자, 일단 밀겠습니다. 차가 요런 자리 붙을 수 있네요.
자, 때리고요. 포가 맞때릴까요? 아, 안 때리네요. 자, 뭐 상 잡고 갑니다. 안 때리네요. 자, 일단 붙이고. 자, 여기 가서 조를 한번 달라갈게요. 이건 뭐냐면 조를 안으로 붙여라 이거예요. 왜 붙이라고 할까요, 제가? 조를 붙이게 되면 포가 씌웠을 때 차가 피하면 상으로 때릴 수도 있고, 포가 씌웠을 때 포가 맞때리면 졸로 잡고 차가 잡는 순간 이걸로 상장 선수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얘를 붙이면은 포가 넘어갔을 때 어차피 차 피하면 상장도 나오겠지만 포가 맞때렸을 때도 다음에 상장 나온다는 거예요. 아, 거기서 지켜주네요. 자, 일단은 뒤로 빼지겠습니다. 상장 쳐도 돼요. 지금 상장 쳐도 상대가 못 잡잖아요. 상장 치면 궁 이렇게 틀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포장 치면 사로잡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차가 포를 묶어놓고 작업을 해야겠네요. 아하. 이러면 일단 마가 이쪽으로 빠지고, 상대도 같이 묶어놨어요. 자, 일단 마 침투. 상대가 이거 옆으로 당길 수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면, 근데 이래도 지금 당겨도 되겠는데? 아, 당기면 상장수가 있죠? 상장을 치면은 궁을 틀면 된다 이거네요. 자, 일단 그냥 사 일단 올려놓게요. 어차피 지금 상대분이 마땅히 둘만한 게 없어 보이거든요. 아, 궁을 그냥 틀었네요. 그럼 상장은 제가 볼 수 없고요. 포가 묶인 거 포를 풀기 위해서 뭐 들어가는 수도 있는데, 자, 그냥 한 칸만 빠지겠습니다. 자, 이거 왜 빠졌을까요? 다음 수 뭐가 있을까요? 차가 빠진 이유.
이 차 여기 있으면 상 뒤로 빠지는 순간 차 갇혀요. 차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으면. 아, 눈치를 채셨는데 이거 포가 잡으면 마장수 나오죠? 마장수 나옵니다. 아하, 그쪽으로 가네요. 뭐 상 하나 잡고. 그래도 상대분이 이거 상 뒤로 빠지는 수를 보신 것 같긴 합니다. 그죠? 자, 올려서 졸 못 붙이게 하고, 뭐 붙여도 되네요. 얘 잡으러 갑시다. 얘를 잡고 갈게요. 뭐 잡고, 그죠? 뭐 그냥 잡고. 이러면은 지금 상대분 입장에서는 뭐 이길 기물이 없어요. 뭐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뭐 여기 가서 차가 여기 끼우면은 잡아도 될 거고, 이렇게 일단 붙이고요. 뭐 상대분도 여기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 끼우면은 대차로 받으면 되겠네요. 차가 여기 붙으면 포 여기 뒤로 빼면 되고, 이렇게 빼면 되고. 올릴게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살을 옆으로 당겨서 이 포를 잡겠다. 근데 사 당기면 포 뒤로 도망가면 돼요. 도망가면 뭐 차가 이 자리도 못 올 거고, 면포 역으로 제가 때리면 되겠죠. 자, 다시 원위치. 자, 제가 먼저 면포 달라갈게요. 궁을 틀 수가 없죠. 면포 잡히면 아프단 말이에요. 뭐 잡으면 깡새우탕 1일 1깡인가요? 요즘 유행하는 1일 1깡이야 이게?
어우, 그래요. 저도 1일 3깡 합니다. 저도 1일 3깡 정도는 하죠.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죠? 1일 3깡 정도는 해야지. 어우, 1일 3깡 정도 합시다. 근데 이게 어우, 좋네요. 소리가. 에라이 장군. 와, 이분 대단하네요. 안 잡아. 자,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 아유, 그래요. 그럼 이제 이겨야지. 자, 1일 1깡 하시는 분을 1일 3깡 하는 참교육 시켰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